안녕하세요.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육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아이들 가지고 노는 장난감 중에 호비라고 아세요? 호비? 저희 딸은 어렸을 때부터 호비 장난감을 가지고 놀았거든요. 그래서 매달마다 교육지랑 그 장난감이 한 달에 한 번씩 와요. 중간에 좀 안 하다가 다시 저희 딸이 호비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걸 보고 저희 아내가 호비를 또다시 시작했는데, 호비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핸드폰 어플을 가지고 아이들 한글 교육이랑 숫자, 놀이 이런 걸로 교육을 하는 게 있는데, 이제 뭐 집에서 저희 딸이랑 할 게 뭐 많이 없다 보니까 호비 어플을 켜고 이제 뭐 숫자 놀이랑 한글 놀이 이런 걸 막 해요. 예를 들어서 딸기가 3개 이렇게 그림이 있으면은 이게 숫자 몇인지 이제 누르게끔 되어 있는, 그리고 한글도 어떤 뭐 소방차 같은 자동차 그림을 하나 보여주고 이게 무슨 차인지 한글로 써져 있는 거를 터치로 해서 맞추게끔 하는, 그거를 이제 저희 딸이랑 쭉 하는데 뭐 당연히 잘 못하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뭐 맞추는 것도 있고 틀리는 것도 있는데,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정답을 맞추게끔 유도를 해요. 그래서 저희 딸이 그 유도에 이끌려서 정답을 누르게끔 하는. 근데 저는 저희 아내랑 교육 방법이 되게 달라요. 저는 오히려 오답을 누르고 그 오답을 누르면서 정답을 찾아가게끔 하는 방법을 주로 사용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뭐 놀이를 할 때도 그게 맞는지 틀린지 저는 얘기를 잘 안 해요. 그리고 이걸 하면 좋을 것 같아, 이거랑 비슷할 것 같아, 이런 어드바이스도 안 하죠. 그냥 저희 딸이 눌러보고 이제 뭐 띠 이런 소리 나오면은 틀렸다, 다른 걸 또 해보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정답이 무엇인지 맞춰가는 그런 걸 하는데, 오늘 불현듯 그 놀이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사는 이 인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어쩌면 저에게 정답의 길, 올바른 길, 제가 가야 하는 명확한 길을 가르쳐주지 않으시는 이유는 저 스스로에게도 제가 가야 할 길을 실패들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. 마치 제가 저희 딸이 정답을 찾을 때 제가 어떤 어드바이스도 하지 않고 혹은 유도하지 않고 저희 딸 아이가 실패를 통해서 배우게끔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저에게 다양한 실패를 통해서 제가 온전히 가야 할 길을 알려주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 거죠. 사실 저는 맨 처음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잘 다니던 체대를 그만두고 자퇴를 했어요. 자퇴를 하고 이제 삼수생의 신분으로 신학교를 입학을 했는데, 그때 제 마음 가운데에 신학교로 가야겠다라는 큰 동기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뭐 환상을 보여주신다거나 아니면은 강력하게 뭔가를 저에게 보여주시고 이끌어 주셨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순전히 제 마음 가운데에서 우러나는 동기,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역자의 길을 가고 싶다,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자로서 살아가고 싶다라는 이 강한 내적인 동기로 인해서 신학교로 간 케이스인데, 그 이후로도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, 제 기억상으로는 한 번도 여기 길로 가라 저기 길로 가라 라는 인도하심이 없었어요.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제 마음대로 제 뜻대로 모든 것을 결정했냐, 뭐 그런 건 아니었어요. 어떤 중요한 결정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 뜻을 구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걸 해라 저걸 해라 라는 사인을 주시기보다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그 마감 끝자락까지 아무 얘기도 하지 않으시고 그냥 제가 믿음을 가지고 선택을 하게끔 만드시는 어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저는 여태까지 쭉 살아왔었거든요. 뭐 때때로는 그 두 가지를 선택을 하지 않고 그 이후에도 혹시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그 두 가지를 다 포기하고 그냥 가만히도 있었었던 경험도 있어요. 뭐 그러다 보니까 제 인생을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는 뭔가를 강력하게 저에게 사인을 보여주시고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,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드러내시지 않은 채 마치 언더그라운드에서 제가 알지 못하는 그 신비로운 영역에서 역사하시고 저의 걸음을 인도하신다라는 거를 많이 느끼고 그렇게 인도함을 받았다고 저는 고백을 해요. 그 성경에 봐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룻기 그리고 에스더, 이 두 성경 같은 경우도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계시하시면서 그 성경 인물들, 주인공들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드러내지 않는 성경으로 유명하잖아요. 그리고 에스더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라는 단어 자체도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성경이기도 하고, 그래서 저는 그 개인적으로 그 두 성경을 봤을 때 저의 인생과 많이 닮았다라는 생각을 해요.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도 수많은 선택사항들이 있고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고 결정해야지라는 그런 짧은 그 여유도 없을 정도로 바쁜 시간들을 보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룻 같은 경우는 우연히라는 표현이 자주 나오면서 그 룻기 독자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연을 통해 역사하시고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굉장히 우연한 기회, 전혀 예상치 못했었던 만남들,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 인생을 인도해 나가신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는 거죠. 그리고 그러한 인도함 가운데서 제가 겪는 실패와 고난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사인을 하시고 말씀하시며 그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의 도구로 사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요즘에 제가 뭐 사역지도 구하고 있고, 아니면 사역지라는 카드가 아니라고 한다면 또 뭐 지금처럼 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카드도 있고, 아니면 이것도 아니고 정말 새로운 삶의 형태로 제가 내년을 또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하거든요. 분명히 그것을 두고 기도를 해 나가면서 제가 여태까지 경험한 하나님이라면 꿈속에 나타나셔서 저에게 어떤 선택을 하라라고 말씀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. 혹은 제 기도 중에 어떤 음성처럼 들려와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실 것 같다라는 거죠. 오히려 제 마음 가운데에서 선한 동기, 정말 나의 유익과 나의 이득이 전혀 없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제 마음에서 순수하게 그 일을 하고 싶다라는 동기가 일어나는 선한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동기로 무언가를 선택을 하게 될 것이고, 그리고 그 선택을 하게끔 하나님께서 제 주변 상황들을 복잡한 퍼즐을 맞추시듯이 그렇게 수를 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 그런데 정작 삶의 현장에서 매일매일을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제 심정은 그게 썩 기분이 좋진 않더라. 아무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협력해서 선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알고 또 그렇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역사하셨다라는 그런 경험들이 쌓였을지라도 그렇게 매번 실패를 하거나 혹은 정말 한치 앞도 모르고 하나님께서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는 이런 긴 광야 생활 가운데에 제가 선택을 하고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상황을 많이 직면하다 보니까 즐겁지만은 않은 그런 경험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별 수 있을까요? 어쨌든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끔 하신다면 그 자녀답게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제가 지금 살아가는 방식이라면 어쩔 수 없는 거죠. 아직도 제가 훈련을 받아야 할 것들이 있고 깎여야 될 것들이 있고 제가 삶으로 이겨내야 할 것들이 있다면은 뭐 계속 이렇게 살아야겠죠. 그래서 그렇게 어떻게 보면 무미건조하게 아픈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아프지 않는 것처럼 느끼려고 노력하려는, 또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라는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고 내일을 준비하며 내년을 이제 계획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겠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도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샬롬!